차 안에서 고성으로 불쾌한 언사를 퍼붓는 가해자들, 이게 정말 단순한 장난일까? 혹시 여러분은 차 안에서 불쾌한 소리를 듣고 불편한 기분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 소리가 누구에게 향했는지 궁금증을 유발하며 단순한 장난일까? 라는 생각이 머리를 스칠 때 그게 전혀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 황당함이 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차에서 떠나지 못하는 가해자들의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살펴보며 이들이 얼마나 기괴한 시스템의 일환인지 밝혀보겠습니다. 괴상한 사랑의 정체 차 안에서 불쾌한 언사는 집착의 산물? 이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소년처럼 차 안에서 고성으로 피해자를 겨냥해 불쾌한 말을 내뱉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죠. 관건은 그들의 일상 대화에 끼워 넣은 기괴한 언사입니다. 안녕하며 멀리서 속삭이는 소리, 공사장의 시끄러운 소음에 묻혀서도 들려오는 그들의 사랑의 외침은 듣는 사람을 소름 끼치게 할 뿐입니다. 변태짓의 절정집 안에서 들리는 기묘한 속삭임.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흘러나오는 사람들의 웅성거림, 갑자기 들리는 낮은 속삭임까지. 그들은 자신의 찌질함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음향장비를 동원합니다. 아파트의 벽을 뚫고 나오는 변태 같은 소리들은 그저 생활소음이 아님을 감히 주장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하고 이는 알고 보면 아무도 모르고 지나칠 만한 사랑의 고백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어느새 나를 향한 집착으로 가득 찬 반응. 한편 이 우스꽝스러운 집착은 단순히 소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던지는 고성은 마치 보고 있지 라는 첨탑 같은 존재감으로, 그런가 하면 택배기사가 배달하면서 하는 말은 그들의 일상에 스며든 상징적인 기괴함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멀리에서 차 안에서 비겁하게 외치는 가해자들은 마치 이 시스템의 핵심에 숨어있는 존재 같습니다. 엉뚱한 우정의 결말, 결국 의존하는 존재들. 결국 이 모든 행동은 따지고 보면 이들이 피해자에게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역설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